그 제가 그때 지명수배자였어요.
어, 왜? 황해 시절 모 대기업 회장 생일 때 행사 초대를 받았는데 집사 같으신 분이 새 양말을 주며 <laughs> 정찬민 씨 모셔서 반갑습니다.
네. 네, 아, 안녕하세요.
네.
고객님 많이 당황하셨어요? 보이스피싱 홍보대사, 아니 근절 홍보대사 개그맨 정찬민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.
<laughs> 보이스피싱을 홍보하는.
예전에 경찰청 가서 안녕하십니까, 보이스피싱 홍보대사 정찬민. 아, 아 죄송합니다.
지금 이제 결혼한 지 얼마 됐지?
결혼한 지 지금 이제 어, 칠백, 아니 이 년 좀 삼 년 정도 됐습니다.
와, 근데 지금 멋있을 뻔했다. 정확하게 칠백육십오 일입니다. 이러면 멋있을 뻔했는데.
아니 근사치도 안 갔어요, 생각해보니까. <laughs> 삼백육십오를 곱하기 삼 하면 천이 넘어야 되는데 칠백.
아, 신혼이지 사실은.
네.
뭐 이제 삼 년 차면.
그렇죠. 지금 애도 없고 하니까.
응.
예.
음, 음.
근데 뭐 남들이 뭐 결혼하지 마라, 결혼하면 니 뭐 큰일 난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. 전 정말 싫습니다. 결혼하면 진짜 행복합니다. 그렇지 않나요, 선배님?
그치.
네. 맞잖아요. 자, 다음 질문요.
아니 근데 지금 목소리가 그 이런 지 얼마 안 된 목소리.
네네. 아, 아니 그게 아니라 이제 그 뭐 평소면은 괜찮을 텐데 어제는 제가 이제 그 와이프한테 허락을 받고 맥주 캔을 두 캔을 이제 먹기로 했어요.
음, 음. 아, 허락을 받다.
구하고. 예.
어, 그렇지, 그렇지.
그리고 이제 맥주 캔을 두 캔을 먹기로 했는데 더 먹고 싶잖아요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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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아시잖아요. 와이프 화장실 갔을 때 몰래 한 캔을 주머니에 킵 해놨다가 실외기실에 실외기실 가서 그걸 한 캔 딱 놔두고 거기서 팍 먹고, 그리고 이제 밖에 나와서는 두 캔이 있는 거지.
응. 어, 어. 어.
합법적으로.
아니 그러면은 여보 당당하게 나 오늘은 세 개 먹을게 얘기할 수 있잖아.
아, 그게 시작이 잘못된 게 원래 이거 밀리오레 옷 사러 가서 깎을 때도 싸게 불러서 조금 올려야 되잖아요.
그치? 처음에 좀 확 후려쳐야지.
예. 어이, 천 원 해주세요. 아, 무슨 소리야, 만 원짜리를 천 원에. 에이, 지금 삼천 원 합시다. 이렇게 되잖아요.
그치, 그치, 그치.
어저께 약속, 아니, 나 오늘 맥주 한 캔만 할게.
아, 처음부터.
에이, 그래서 두 캔을 못 올리지.
아. <laughs> 지금 사실 찬민이 그러면은 대표작이 황해란 말이야.
예.
일단 당황하셨어요.
예.
음. 근데 그래서 그런지 그때 그 얼굴을 계속 유지하고 있는 거야?
대표작이자 유작이죠.
이 수염이 그때 딱 그 수염이잖아.
어, 이거는 조금 이제 깔끔한 거고요. 사실 그때는 수염을 많이 안 잘랐습니다. 좀 더럽게.
어, 어, 그치, 그치.
예. 그리고 이제 많은 분들이 야, 아직도 그때 그걸 못 벗어나 가지고 황해처럼 하고 다니냐 하는데, 저는 황해처럼 생겨서 그 코너를 했던 거고, 그 전부터 이렇게 생겨서 이 코너를 했던 거고, 그 뒤에도 저는 똑같습니다. 이게 이제 저희 같은 얼굴, 저는 이제 피부가 더럽고 얼굴 좀 못생겼잖아요. 시선을 다른 데로 돌려야 됩니다. 수염이라던가 뭐 옷이라던가 뭐 이런 데 시선을 돌려야 되기 때문에.
응, 응.
예. 그리고 또 고등학교 때부터, 선생님 죄송합니다. 전화가, 예.
아니, 아, 괜찮아. 야, 받아, 받아.
아, 강서 호박나이트 조상무님이 전화가 오셔가지고.
<laughs> 진짜 잠깐만. 어, 이거 보세요.
호박나이트. 야, 이 시간에 전화 오는 거는 진짜로 찐 아니면 전화 안 오거든.
저희 이제 요즘에 새로 히트콤이라는 채널 하고 있는데 거기 이제 주 컨텐츠가 나이트 웨이터 스케치 코미디입니다.
응, 응. 아, 히트콤.
지금 촬영 장소 섭외 때문에 전화가 오신 거지 오해하지 마세요 진짜.
어.
예, 갑자기 전화 오면서 뚝 끊어버리면 이거.
근데 이제 개그맨들끼리는 그게 있거든요. 우리 같은 동기가 돼서 서로 이제 아, 쟤는 되겠다. 아, 얘가 빨리 좀 치고 나가겠다. 뭐 이런 게 있었거든.
네.
너는 동기들 사이에서 약간 문제였어?
쟤는 뭐 잘못 쳐서 나가겠다. 쟤는 저러다가는 야 뭐 하나 잘못 사고 잘못 쳐가지고 나가겠는데? 왜냐면 저 케이비에스 못 들어올 뻔한 게
응, 응.
저 학교 가고 왔는데 케이비에스 그때 예능국의 부장님부터 해가지고 여섯 분이 저 앞에 쪼르륵 서가지고 면담을 하러 왔어요, 저를.
너를?
예.
되고 나서?
예. 지명수배자가 된 거예요. 출입증을 끊는데.
아, 진짜?
예. 정찬민 출입증 끊으려고 하는데 지명수배자라고 뜨니까 그 제가 그때 지명수배자였어요.
응. 어? 어? 왜?
예비군 안 가가지고 벌금을 내야 돼. 벌금을 안 냈어요. 삼십만 원을. 그것도 웃기죠. 예비군 향토, 향토법인가요? 그거? <laughs> 향군법.
그걸로 지명수배 걸리기 쉽지 않은데.
뭐 우편으로 오는 걸 제가 잘 안 봐서 시간이 지나버린 거예요.
어, 어, 어. 응.
그래갖고 지명수배가 떠 있는데 그걸 모르고 케이비에스 직원이 돼 있으니까 난리가 난 거죠.
응.
지명수배자를 뽑아서 뭐
그때도 지금 얼굴이었잖아?
예. 더 시너지가 났죠. 그러더니 뭐 이거는 봐주자. 그래서 벌금 내라는 약속을 받고 삼십만 원 내고 이제 출입증을 받았죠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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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응, 응. 아,
어, 황현희 선배가 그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.
어. 뭐?
저는 사실 황해보다 그 전에 했던 건달의 조건이라는 코너를 더 저한테 의미가 있거든요.
응, 응, 응.
처음으로 제가 개그맨이 되고 무대에서 사람들을 웃겼던 코너이기 때문에 그 코너를 하고 내려오는데 황현희 선배가 복도에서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.
응, 응, 응. 응.
야, 어, 예스맨, 너 잘 되겠다? 이러는 거예요.
응.
그러고 나서 그 뒤에 일 년인가 뒤에 황해 첫 해 녹화하고 무대 내려오는데 거기 딱 기다리고 있더라고. 복도.
응, 응.
너 내가 된다 그랬지?
응.
이러면서 가더라고요.
음, 근데 황현희가 그렇게 많이 던져놔.
아,
어, 여기저기 다 던져놓고 진짜 잘 되면 내가 뭐라 그랬어.
음, 예언자처럼.
음, 그렇지. 음, 음, 음.
형기한테도 그랬어요.
아, 형이 그렇다니까.
아니요, 너 안 돼. 이 년 뒤에 내가 말했지? 너 안 돼. 삼 년 뒤에 내가 말했지?
아,
십 년 뒤에 내가 말했지? <laughs>
찬민이를 이제 후배 입장에서만 바라보니까 너의 그 디테일한 생활들을 잘 모르잖아.
네. 예.
그래서 동료들한테 물어봤어.
어?
사실 이거 사연을 제가 봤고요. 이거는 찬민이를 놀리려고 한 거 아닌가? 진짜 웃기려고 과하게 한 거 아닌가?
음.
아니 근데 네가 그거가 사실인지 아닌지 좀 알려줘. 음. 황해 시절 모 대기업 회장 생일 때 행사 초대를 받았는데 집사 같으신 분이 쓰레기 봉투 가져왔냐고 물어보시면서 이렇게 냄새를 맡아보시더니 찬민이에게 새 양말을 주며 <laughs> 갈아 신으라 했음.
네.
화장실 들어가서 갈아 신는데 집보다 깨끗했음. 말이 되니? 쓰레기.
아, 나 눈물 나.
와, 과장을 하나도 안 했네. 와.
아, 아, 하나도 안, 뭐 안 보태고 그대로.
예. 그냥 사건 순서처럼 나열만 했네.
<laughs>
백색 가전의 대가죠. 예. 옛날 그 골드스타 금성.
아, 그 집사 같으신 분이 쓰레기 봉투를 가져왔냐고 물어봤어. <laughs>
그러니까 그렇게 무례하게 하신 게 아니라요. 어, 어디서 쓰레기 냄새가 나는 것 같은데요? 이러면서 눈치를 주신 거죠. 아, 어떡하지 하다가 범인이 안 나오니까 자기들도 이거 움직여야 되잖아. 어쨌든 월급 받는 사람들인데. 그래서 이제 누가 얘기를 했을 거야, 옆에서. 새 양말일 거라고. 이거를 좀 새 양말을 저희가 사드릴 테니까 갈아 신어 주시라고.
아니, 명색이 연예인으로 행사를 초대받아서 갔는데.
저는 그 대기업 회장님 집이라고 해서 제 그 굳은 이 심지를 꺾이기 싫었습니다.
음.
어, 나는 어, 내가 막 깔끔하게 보여야 되니까 양말을 깨끗하게 신고, 응? 나 원래대로 간다.
아니, 난 이거 당연히 웃기려고 네가 에이 그건 완전히 에이 그 일부러 웃기려고 누구야 누구 이럴 줄 알았는데 음. 과장을 조금도 안 했더라.
예. 야, 이걸 뭐 좀 재밌게 얘기를 하지.
결혼 전 자취할 때 집이 매우 더러웠음. 괄호 열고 티비에 가끔 나오는 쓰레기집 정도. 음. 동기들이 자원봉사로 집에 가서 청소를 해주는데 홍대에 있는 집 청소 땐 방 안에서 개구리가 나왔다는 썰. 집 안에서 청소를 하는데 개구리가
<laughs> 홍대에서.
진짜야?
<coughs>
아니 진짜야?
그 애들이 그렇다 하더라고요.
<laughs>
저는 뭐 그런 거 무신경하니까.
아니 무슨 경에도 개구리 소리가 나거나.
얘들 막 날파리가 갑자기 왜 지금
초파리가 요즘 날씨에 잘 안 나타나는데 너 어디 어디서 나온 거 아니야?
이상하네. 그럴 수도 있어요. 근데 귀엽지 않나요? 뭔가 애니메이션 같지 않나요?
그러니까
한 도심, 홍대 도심에서 개구리가 나왔다니.
나는 홍대 전체에서도 개구리를 본 적이 없거든.
예, 서울 시내에서도 요즘은 개구리를 보기 힘들어요. 저희 집은 있습니다, 여러분. 레모나 통 아시죠?
레모나통 알지? 그 사각형.
예, 쇠통.
어어.
그거 딸깍 해서 딱 고정되게 하잖아요.
그치 그치 그치.
거기가 곰팡이가 펴서 뚜껑을 열었어요.
에이 거짓말. 야 그거 딱딱하면서 어느 정도 힘 가해야 열리잖아.
예. 예, 안, 안 보셨죠? 전 봤습니다.
그러니까 곰팡이가 그걸 밀어낸 거라고?
예, 안에서 곰팡이.
와, 그러니까 여기 나와 있는 것들이 다 사실이네.
네. 네.
그리고 싱크대 설거지를 너무 안 해서 다 곰팡이 피어 있고 벌레들이 튀어나와서 그 벌레들 이름도 붙여진 적이 있다.
네네. 또리라고. 하도 오래 같이 있다 보니까 정이 들어서, 야, 얘들 어떻게 뭐 죽이기도 좀 그렇고 이래서 그냥 또 혼자 사는 적적한데 들어가면 반겨주잖아요. 집 문을 빵 열면 막 와요 와 이렇게 어 또리야 또리야 들어가자 들어가자 문 닫고 들어가요. 또 딴 데 가면 민폐니까.
와, 아, 딴 데 가면 또 민폐니까 못 나가게 뭐.
예, 제가 생성했는데. 아 근데 걔들도
어우, 야, 파리가.
그리고 통영 출신인데 회를 못 먹음.
네. 오.
통영이 바로 바닷가 앞이잖아.
네.
근데 왜 회를 못 먹어?
어릴 때부터 이상하게 회를 안 좋아하고
응, 응.
저는 피자 이런 거 좋아해요. 근데 여기에 제가 붙인 그 타당설이 있습니다.
어, 뭔데?
통영이 그 동양의 나폴리라고 불리잖아요.
어, 어, 어.
피자 하면 어딥니까? 나폴리 아닙니까?
나폴리지.
그러니까 맞아떨어지는 거죠. 사실 회보다는 피자가 맞다.
나폴리니까.
네.
아, 그리고 지각쟁이.
인정합니다.
인정.
네.
이 지각하는 사람들은 습관적으로 지각을 하는 게 있어.
어, 맞아요. 맞는 것 같아요.
어, 만약에 두 시가 약속이야.
네.
그러면 집에서 막 내비를 쳤을 때 삼십 분이 나와.
네.
그러면 한 시 반에 출발하지.
처음에는 뭐 조금 이런 걸 해서 고려를 해서 도착을 합니다.
응. 응. 그치, 그치.
루틴이 되어버리면 아, 이때쯤 가도 괜찮아.
어. 응, 응, 응.
제일 빨리 갔을 때를 계산해버리는 거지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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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신호라든지 딱딱딱 제일 맞아 떨어진 그날 기준으로 어, 앞으로의 좀 목표.
네. 네. 앞으로는 조금 어 뭐 깨끗하고 있어요? 날파리? 응.
지금 찾아온 게 또리인가? 친구가?
아니, 또리 아니에요.
아니야?
네.
어, 어.
좀 깨끗하게 살고 새 사람으로 거듭나는 게 제 인생 목표입니다.
음.
네.
음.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 아, 아니야, 아니야.
그러기에는 오늘 내용이 너무 안 좋지 않나요?
너무 재밌었어. 어. 자, 오늘 함께 해준 우리 정찬민 씨 너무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